야, 단단한 것 좀 봐. 어? 야, 이게 작년보다 수확량이 더 늘었다. 어?
아, 맞다.
아, 깜짝이야, 왜?
나 빨래 깜빡했다. 아, 나 집에 좀 빨리 갔다 올게.
야, 안 돼. 우리 이거 다 하고 가야 돼.
아, 금방 올게. 한 번만 봐주라. 대신 내가 올 때 콩국 세울게.
우리는 농부가 되기 위해 도시 생활을 정리하고 농촌으로 내려온 3년차 청년 농부들이다. 이제 일어났어? 너희들이 이 동네에서 가장 게으른 농사꾼들이다.
뭐래, 아침부터 잔소리.
나 준비 다 했어.
야, 빨리 씻고 와. 아, 진짜 더러워 죽겠네.
야, 너나 씻어.
아, 됐어, 빨리 가.
씻은 얼굴이야?
이곳의 아침은 어느 곳보다 더 분주하다. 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어느 때보다 넉넉하게 하루를 시작한다.
뭐해?
이게 고추는 일조량이 좋은데 저게 토마토가 일조량이 별로여서 좀 높여보려고.
그게 가능해?
응.
안녕하세요.
안녕. 아이고. 어휴, 점점 좋아져. 수량도 늘어나고.
이 정성이 가득 담긴 제 손길이 닿아서?
뭐래. 그게 아니고 품종 바꿨더니 더 좋아요. 맛도 있고.
아유, 젊으니까 뭐가 달라도 다르네. 이거 봐, 다른 사람들도 이런 거 배워야 돼.
벌써 세 번째 수확이다. 한 것뿐인데 뭐. 그래? 네. 도시에선 하루하루 살아가기도 벅찬 우리였는데 어느새 잘 자란 우리의 결실을 수확할 때면 우리가 또 해냈구나 하며 서로를 기특해 한다.
아, 몰라, 나 차였나 봐.
아, 너무 미영아, 너 부자 되겠다.
다들 많이 달라졌다.
가야지.
취업이 걱정이던 미영이는 웃음이 돌아왔고 셰프를 준비하던 정희는 답답한 주방이 아닌 이곳에서의 요리가 더 좋단다. 덕분에 우린 더 건강해졌다.
맛있게 드십시오.
와. 내가 먹을게.
어때?
맛있어. 왜?
아니야.
어?
아무것도 아닌데?
머리 잘 깎았어?
어. 왜 그래?
야, 씨. 귤 맛있겠다.
진짜 대박. 정이 요리 솜씨 장난 아니야. 나 진짜 정이 때문에 3kg 쪘잖아.
3kg는 무슨 10kg, 10kg.
야, 근데 너 머리가 왜 이러냐? 뭐 지팡한 것 같아, 머리.
머리?
야, 광수야, 고기 먹어.
머리?
고기 먹어, 고기 먹어.
우리는 농촌에서 행복을 그리고 희망을 찾았다. 우리가 키우는 농산물이 건강하고 맛있어지는 만큼 우리의 미래는 더욱 밝아질 것이다.